마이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K-팝 핫이슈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별표 별표 연예 뉴스 Korean 별표 별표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눈웃음 얼굴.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빨간색 하트. 놓치면 후회할 K-팝 소식. 지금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충격적이고도 눈부신 소식 바로 시작해볼까요? 신문, 본문 내용 시작. K-팝 팬이라면 요즘 거리에서 별표 별표, 그 사람, 별표 별표의 얼굴을 한 번쯤은 마주쳤을 겁니다. 맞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 뷔, 김태형이죠. 최근 글로벌 음료 브랜드 코카콜라가 태형을 코카콜라 제로의 한국 공식 홍보대사로 전격 발탁하면서 그의 비주얼과 카리스마가 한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코카콜라는 이번 캠페인을 별표 별표 역대 최고의 코카콜라, Best Coke ever, 별표 별표로 명명하며 뷔와 함께 강렬한 비주얼과 유쾌한 광고를 대대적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태형은 제가 항상 좋아했던 브랜드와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번 캠페인을 통해 상쾌한 코카콜라 제로의 매력을 새로운 방식으로 보여드릴게요. 라는 소감을 밝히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광고 티저 영상에서는 태형이 공룡 광고를 보며 귀엽게 묻습니다. 이게 역대 최고의 코카콜라인가요? 이에 익살스럽게 네, 꼭 먹어봐야죠. 그렇죠? 라는 대사가 팬들 사이에서 밈으로 떠오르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이 티저 영상은 스물네 시간 만에 인스타그램 조회수 일 점 일영영만 회를 돌파. 뷔의 글로벌 파워를 실감하게 만든 기록이었습니다. 자석 여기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구독하셨나요? 윙크. 구독하시면 K-팝 핫이슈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태형의 광고 캠페인 소식 이어가 볼게요. 도시 전경, 캠페인 전국 확산. 현재 태형의 코카콜라 제로 캠페인은 서울을 포함한 전국 곳곳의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 영화관, 쇼핑몰, 편의점 등에서 광고판을 가득 채우며 엄청난 스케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전국 수백 개의 대형 엘이디 스크린과 디지털 광고에 태형이 코카콜라 제로를 들고 있는 모습이 연일 등장하며 시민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중이죠. 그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샵 피에스티씨오케이이브이알, 샵 티에이에이치와이유엔지엑스씨오씨에이씨오엘에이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며 전 세계 팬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태형의 시원하고 섹시한 매력이 코카콜라 제로에 완벽하게 어울린다. 이 광고 보고 코크 사러 갔다 등의 반응을 남기며 광고 효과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죠.
카메라 카콜라는 현재 티저 영상에 이어 광고 본편도 곧 전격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뷔의 매력은 단순한 아이돌 그 이상. 그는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아우라, 무대 밖에서는 우아한 세련미로 코카콜라 브랜드 이미지와 찰떡 같은 조화를 이루며 그야말로 역대 최고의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황색 하트 이번 광고 캠페인은 단순한 씨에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뷔와 코카콜라가 함께 만들어낸 시너지는 한국뿐 아니라 세계 전역에서 반향을 일으키고 있고 앞으로의 협업 역시 더욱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브랜드와 글로벌 아티스트의 만남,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겠죠? 관영 명중 여러분, 오늘 소식 어떻게 보셨나요? 뷔의 코카콜라 제로 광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전국을 뒤흔드는 그의 광고 열풍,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광고 본편도 곧 나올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올린 엄지와 구독 빛나는 하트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K-팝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예 뉴스 Korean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물결표 손바닥.